까르보나라인데 약간 비주얼이 조금 별로네요. 열심히 영차 영차. 아빠 찐이, 엄마 아빠 먹을 동안 앉아있어요. 어린이 같다.
자, 오늘 먹을 거는 이 고추도 있네요. 자세히 찍어주세요. 이거 뭐예요? 무슨 고추예요?
건고추도 넣고 청양고추도 넣었어.
그럼 이건 좀 맵죠?
아니, 그렇게 많이 안 매워.
근데 꾸덕, 엄청 꾸덕하게 잘했는데요. 자, 먹어보겠습니다.
그쵸?
오늘 첫 끼, 첫 끼.
어때요?
음, 음, 진짜 맛있는데요?
맛있어? 맛있어?
음.
성공! <laughs> 왜 웃고 있어? 오, 재밌어. 춤추고 싶어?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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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<laughs> 일어났네? 일어났네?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거 엄마 거야. 아. 저희는 이제 사카나야로 밥 먹으러 가려고요. 남편이 오기 전에 일단 제니 깨워가지고 옷 입히고 준비할 거예요. 어? 제니 뭐라고? 방금 깼죠? <gasps> 머리가.
뭐라고? 가자, 가자, 아빠한다.
It seems like he just did. Well, yeah, for I mean,
가가!
노출돼 있는 거잖아, 위험하게.
맞아.
길게 길게 운전할수록, 맞지?
응.
아, 진짜. Student driver.
저희는 지금 사카나야로 가고 있어요.
비가 와가지고, 아니 눈, 눈 왔나? 비 왔나?
눈.
눈 와가지고 다 녹아가지고 녹았잖아.
눈이 지금 엄청 내렸어요. 응.
자, 제니도 있습니다. 우리는 스시 먹으러 가야죠.
너무 기대된다.
퇴근하고 와가지고.
그치? 어, 제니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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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And uh, two hamachi. 자, 우리는 지금 어디에 와 있어요?
사카나야에 왔어요.
사카나야 왔어요.
너무 기대된다. 아, 너무 먹고 싶어.
우리 제니. 제니는 깨다가 방금 깨가지고, 어? 제니야, 여기 봐봐. 까꿍. 요잉. <laughs> 오잉. 와. 자, 맛있게 먹어봅시다.
맛있겠다.
자, 이거 찍어줘.
저희는 사카나야 먹고 지금
지금 저는 배가 안 차가지고 샌드위치 하나 먹으려고요.
샌드위치 집 가고 있어요.
모니도 먹. 가자.
어떤 거 시킨 거야, 메뉴?
여기는 rack이라고 저기 찍어봐 메뉴.
Red? 어, red? 아, 내가 좀 이따 찍을게.
오늘은 multigrain 빵에다가 했어. 저번에는 white 그냥 regular로 했거든? 잘 나와?
아!
팟벨리라는 데예요. 여기는 팟벨리. 자, 지금 스시를 먹고도 이거를 지금 먹어볼게요.
아이고, 잘 먹네. 이거 새로 나온 거래. 야.
일로 이쪽인데 반대쪽?
아니? 우리 반대로 가야 돼?
반대.
음! 어. 아.
음, 맛있다.
이게 새로 나온 아이스 클라우드?
음.
뭐, 뭐야.
지금 허비는 샌드위치 하나 다 먹었어요. <laughs> 스시 먹고 샌드위치 다 먹고 완전 오늘 완전 실패, 클렌징 실패. 다이어트는 내일부터.
들어왔어요. 제니. 어, 이거 진짜 맛있다.
Let's go to.
그리고 이렇게 센스 있게 이렇게 줬어. 봐봐봐.
저 봐봐.
왜냐면 이 거품부터 먹어야 맛있거든. 빨대로 꼽아 먹어. 아, 이제 빨대 안 줘서 그런가? 맛있지? 프라푸치노 안 시키길 잘했지?
안 먹혀져 이게.
허비 나도 먹을래. 다 먹,
다 먹.
다 먹었어. 위에 거품이 맛있는데.
내가?
에이, 빵이야. 아, 저희는 점심 먹고 집에 왔어요.
Are you sure? 집었습니다. 뭐 먹었죠, 허비?
허비는 스시도 먹고 샌드위치도 먹고. 와! 밥 먹고 왔지요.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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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 <laughs> 아빠바. 와? <laughs> 지지.